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잭슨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 제가 한번 볼링 맵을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들 이거 깜짝 놀라지 마세요. 정말 초고퀄리티입니다. 네, 이거 벌써 여기 이렇게 초고퀄리티, 고퀄리티, 고퀄리티. 이건 참고로 어, mod 같은 거 다운하실 필요 없고요. 그냥 맵을 다운하시면 이렇게 보입니다. 네, 아시겠죠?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일단 여기 보면 스타트 버튼 눌러주면 어? 새로운 손님이 오셨네. Oh, new, new guest. Hello, how are you doing? 라고 하고요. Do you wanna hit some pins? 볼링 좀 치다 가실래요? 라고 하는데 Oh, of course you do. 어, 제가 한다고 말을 했나봐요. Alright, the ticket costs 십사. 아, 티켓 십사 달러고 Your track will be number five. 볼링 치는 곳은 number five고 뭐지? 왜 점점점? Um, you don't have any money? 돈이 없냐고 물어보네요. Okay, then. 어, 그냥 뒤로 돌아선대요. 아, 제가 돈이 없나봐요. 그래서 이 사람이 그냥 공짜로 Go ahead, I'm not looking. 안 볼 테니까 그냥 가세요. 아, 그냥 가라고 하고요. I don't like to like, 아, I don't like my job 라고 하네요. 네. 와! 이렇게 제가 이 맵 한번 플레이를 해봐서 아는데 정말 이게 고퀄리티더라고요. 이게 mod 그런 거 필요 없이 만들었다고 해요. 이렇게 피자도 장난 아닙니다.
어, 와.
아, 이거, 와, 이거 정말 이거 어떻게 만들었을까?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아, 저만 신기한가? 어쨌든 이렇게 돼 있고요. 일단 맵을 좀 구경을 좀 해보죠. 이렇게 와, 못 왔나? 안 만들어지네. 자, 여기에도 이렇게 음료수, 각종 음료수들이 있고,
우와! 뭐, 여기 여자 화장실이 있는데 여자 화장실도 이렇게 초고퀄리티로 돼 있더라고요. 이렇게 완전 진짜 고퀄리티. 이렇게 수도꼭지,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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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고퀄리티. 여기 이거 이것도 고퀄리티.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면 지금 초록색 불이죠? 왜냐면 문이 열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문을 닫으면 빨간색 불도 되고, 와, 이 정도로 진짜 초고퀄리티입니다. 남자 화장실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돼 있는데, 자, 한번 보시죠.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정말 초고퀄리티, 초고퀄리티, 고퀄리티. 이렇게 고퀄리티. 이것도 초록불이지만 문을 닫으면 빨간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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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불. 자, 그러면 볼링 한번 치러 가볼까요?
네, 그리고 이 볼링 맵은 어, 여러분들 친구들끼리 어, 하실 수가 있어요. 최대 여덟 명. 어, Start game in three, two, one. 저는 혼자서 플레이하기 때문에 Jackson is player one 이라고 돼 있네요. 자, it is Jackson's 와이티 turn. 어, 일단 여기 이렇게 설명서를 읽어볼게요. 이렇게 보면 일단 뛰어간 다음에 시프트를 누른 다음에 어, 공을 바닥에 놓고 막대기로 치면 된다 해요. 네. 일단 이렇게 공을 우클릭 해준 다음에 뛰어가면서 자, 설치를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뛰어가면서 설치를 해주고 여기에서 이렇게 딱 쳐주면 되는데, 어, 뭐야? <laughs> 그래서 설치를 해주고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딱 쳐주면 되는데, 어, 뭐야?
<laughs> 와, 처음부터 스트라이크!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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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이게 바로 잭슨! 와, 보셨나요? 처음부터 스트라이크 하는 잭슨. 자, 이렇게 뛰어가면서 시프트, 그다음에 이게 빡 이렇게 쳐주면 또
쳐주면 또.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뭐야 이거. 아, 여, 너무 연습을 많이 했나? 하하하하. 연습을 너무 많이 했나봐요. 어, 스트라이크. 자, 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옆에 포인트 잭슨 와이티 지금 사십. 자, 이렇게 간 다음에 야! 아, 저거 하나 남았죠. 자, 이거는 스페어였나? 그걸로 이제 처리를 해주면 됩니다. 가서 이야! 빠세! 이렇게 해주면 스페어라고 떠, 떠요. 이렇게 스페어. 그리고 이거, 이 의자는 참고로 이렇게 앉으실 수가 있더라고요. 앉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진짜, 안, 아, 진짜 앉은 것 같죠? 이렇게. 뭐야. 오케이. 이렇게 앉을 수가 있어요. 정말 잘 만들었다고 <laughs> 생각하는데, 이 목이 이렇게, 와, 목이 이렇게 돌아가더라. <laughs> 와, 응, 어쨌든. 어, 볼링을 쳐보도록 하죠. 야! 야하! 아, 아깝다. <laughs> 제가 사실 이 스트라이크 치는 꿀팁을 알거든요. 네, 여러분들 처음에 하실 때 그냥 이렇게 할 거예요. 라 이렇게 가운데 맞춰서 이렇게 빠세 이렇게 이렇게 하시겠죠. 네, 하지만 스트라이크 치는 방법이 따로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거 친구들하고 같이 놀 때 이거 네, 여러분들께 알려드립니다. 네. 어, 친구들한테 말하시면 안 돼요. 일단 이렇게 <laughs> 하신 다음에 뛰어가도 되고 안 뛰어가도 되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해주시고 시프트를 누른 다음에 이 공이 저쪽 여기까지 가면 거기에서 딱 때리면 됩니다. 자, 이렇게 확, 확률이 높아요. 이렇게 가면 이렇게 스트라이크 확률이 높아요. 여기, 요, 여기에서 이렇게 딱 치지 말고 여기 이렇게 딱 갔을 때 여기서 딱 치면 스트라이크 할 확률이 높습니다. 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해서 스페어로 처리를 해주고요. 자, 아까 제가 말했던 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라이크 하기 쉬운 방법. 자, 이렇게 와, 공 굴러나오는 것도 완전 초고퀄리티. 자, 이렇게 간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 가운데 딱 갔을 때 야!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laughs> 또 스트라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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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이렇게 어, 이렇게 되는데, 자, 여기를 이렇게 가면 이렇게 갔을 때, 아, 이거 확률이 좀 적네요. 아, 그래도 <laughs> 와! 스트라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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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라이크. 아, 이거 영상이 너무 재미없어지는데, 이러면 너무 스트라이크만 하면. 자, 이번에 그냥 이렇게 막막 해볼게요. 만약에 여기에서 딱 치면 스트라이크 될 확률이 좀 적어요. 이렇게. 자, 여기에서는 이제 또 스페어로 처리를 해주면 됩니다. 나중에 제가 고맵, 지금 고맵을 구하고 있는데, 어, 고맵 하실 분 댓글에다가 고맵 하고 싶다고 말해주시고요. 나이, 카카오톡 아이디 달아주시면 제가 카톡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나중에 고맵, 아, 고맵 생기면 고맵들하고 다 같이 할 수가 있어요. 네, 여덟 명까지 할 수 있는데, 음, 자, 요거를 그냥 요렇게 위안? 어, 아, 시프트, 라하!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아, 와우! 스페어. 자, 그리고 요거를 여기, 여기 이렇게 쳐볼게요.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도 이렇게 맞춰지긴 맞춰져요. 이게 밑에 파여있기 때문에 이것도 밑에 이렇게 쑥 들어가요. 정말 잘 만들었죠. 이 퀄리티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이렇게, 야! 이렇게 스페어 처리. 호! 야! Nice, nice. Nice, nice. Nice. 야. 어. 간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 조금 가면 여기에서 이렇게 딱 쳐주시면 스트라이크 확률이 높은데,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칫솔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laughs> 빨대더라고요. 여기는 여기 컵 받침대인 것 같고요. 여기는 피자. 아, 여기를 이렇게 메뉴판밖에 없어요. 여기를 이렇게 참고로 앉을 수가 없고요. 어, 어, 여기는 앉을 수가 있어요. <laughs> 저도, 어, 뭐야. 말이네. 아, 여기에다 만약에 안장을 딱 놔두면 이게 어떻게 될지 정말 참 궁금한데, 네. 아, 음, 저거를 또 이제 스페어로 처리를 해줍니다. 야! 이런 식으로. 네. 자, 그리고 여기 밑에 바닥이 얼음처럼 좀 미끌미끌거려요. 이렇게. 그쵸? 뭔가 좀 미끌미끌하죠? 얼음 위에 서 있는 느낌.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자, 이 키보드 뗐어요. 자, 잭슨이 이겼습니다. 이렇게 하고, Do you want to restart, 아, restart the map? 맵을 다시 플레이를 하고, 시, 아, 하, 하시, 맵을 다시 플레이를 하시고 싶으신가요? 라고 하는데요. 여기 yes를 누르면 다시 플레이가 되는데, 어, 지금 제가 이겼죠? 네, 근데 만약에 여, 여러 명끼리 하면 제가 졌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백육십사지만, 어, 어떤 친구는 볼링을, 어, 잘 쳐가지고 한 <clears throat> 백팔십 정도 갔다. 그러면 제가 이 등이겠죠? <laughs> 이 등. 네, 어쨌든 오늘은 이상 볼링 맵을 이렇게 플레이를 해보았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아, 맞다. 저번 주에 제가 유튜브에 영상을 못 올렸어요. 네, 그 점 정말 정말 이해 부탁드려, 아, 양해 부탁드리, 아, 잠깐만. 양해 부탁드리며 감사하겠고요. 뭐라 하지, 잠깐만. <laughs> 왜 이렇게 말을 잘 못하냐, 갑자기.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저번 주에 영상을 못 올렸어요. 그 유튜브 설명란에 보시면 제가 영상은 매주 어, 월요일에 업로드가 된다고 제가 그렇게 해놨는데 저번 주 월요일은 제가 바빠가지고 네, 못 올렸습니다. <laughs> 그래서 정말 양해 부탁드리고요. 무조건 월요일에 올라간다고 돼 있지만 제가 진짜로 바쁠 때는 못 올릴 때도 있어요. 네, 어쨌든 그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자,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꾹꾹, 어, 꾹꾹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네. 어쨌든 이 영상을 친구들끼리, 어, 친구들한테 공유도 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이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댓글도 예쁜, 데, 아, 예쁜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러면 오늘 이상 안녕! 아, 죄송합니다. 어, 죄, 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